당신은 지금 몇 살까지 살고 싶으신가요? 팔십 세? 구십 세? 아니면 백 세까지도 버텨보고 싶으신가요? 근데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내 두 발로 걸어서 시장 가고, 내 손으로 밥 차리고, 내 입으로 맛있게 먹고, 내 정신으로 사랑하는 사람 얼굴 알아볼 수 있어야 그게 진짜 사는 거 아닐까요? 근데 말입니다. 지금 우리가 먹는 음식, 그게 당신 몸을 천천히 썩게 만들고 있다는 걸 혹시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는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누르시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알려진 장수 반찬 네 가지. 일. 잡곡밥, 흰쌀밥. 이제 그만 보내줄 때가 됐습니다. 현미, 귀리, 찰보리를 섞은 잡곡밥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죠. 섬유질, 미네랄은 세 배에서 다섯 배, 장수자들의 탄수화물 전략입니다. 이 생채나물, 끓이고 볶으면 영양은 사라집니다. 무생채, 돌나물, 유채나물 생으로 무치면 비타민씨, 파이토케미컬, 항산화 성분까지 통째로 섭취 가능합니다. 게다가 소금도 덜 써요. 완전 이득. 삼. 생들기름. 오일은 몸에 안 좋다? 그건 가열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생들기름은 열에 약한 오메가쓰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혈관 청소, 뇌세포 보호, 심장병 예방까지 가능합니다. 하루 한 숟갈, 그게 명약이 됩니다. 사. 해조류 미역, 다시마, 한국인만의 숨은 무기이죠. 식이섬유, 요오드, 칼륨 풍부한 해조류는 장해독, 갑상선 보호, 포만감 유지, 심혈관 건강까지 책임지죠. 된장국도 좋지만 무침 샐러드로 먹으면 더 좋아요. 아무도 모르는 장수 반찬 네 가지. 일. 흑마늘, 발효 마늘. 흑마늘은 마늘이 아닙니다. 발효된 천연 항산화 폭탄입니다. 간 보호, 면역력 강화, 세포 노화 억제. 일본 장수마을에선 공복에 흑마늘 한 알이 루틴입니다. 이 건표고버섯, 생표고도 좋지만 말리면 레벨이 달라집니다. 건표고에는 에리타데닌이 풍부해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 청소에 탁월합니다. 비건 단백질, 비타민디 항염까지. 삼. 메밀국수, 메밀묵. 탄수화물? 문제 없습니다. 메밀이라면 메밀 속 루틴 성분은 혈관을 탄탄하게 만들고 뇌혈류를 증가시켜 치매 예방에도 도움됩니다. 일본 장수 지역에서 가장 자주 먹는 면 요리 일 위입니다. 사. 감태 프리미엄 해조류. 마지막으로 진짜 몰랐을 식재료. 감태는 미역 다시마의 상위호환입니다. 폴리페놀 폭탄, 염증 억제 최상위, 신경세포 보호, 장건강, 혈압, 혈당 조절까지 전방위 대응이죠. 문제는 아직 너무 생소하다는 것. 지금 들으신 여덟 가지 반찬, 절대 한번 듣고 잊을 수 없는 정보입니다. 이걸 하루 한 끼에만 넣어도 일 년 뒤 몸이 먼저 달라졌다고 말할 겁니다. 진짜 건강한 장수는 거창한 게 아니라 매일 먹는 반찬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식탁, 오늘부터 달라져야 하지 않을까요?